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럭셔리 전기차의 세계로 들어가 대한민국 프리미엄 자동차 브랜드 제네시스가 선보인 놀라운 모델 하나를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볼 주인공은 바로 제네시스 GV60입니다. 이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크로스오버 SUV는 제네시스가 전기차 시장에 본격적으로 도전장을 내밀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GV60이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라 럭셔리와 혁신 그리고 퍼포먼스를 새롭게 정의하는 상징이라는 사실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자, 편안히 앉으셔서 GV60의 이야기와 디자인 기술 그리고 미래 비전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네시스가 현대자동차의 럭셔리 브랜드로 출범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과연 이 신생 브랜드가 메르세데스 벤츠, BMW, 아우디 같은 전통적인 명가와 경쟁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년 만에 제네시스는 자신만의 정체성을 확실히 구축했고 지금은 고급차 시장에서 존재감을 뚜렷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GV60은 브랜드 최초의 전용 전기차로 현대 아이오닉 기아 EV6와 같은 첨단 E-GMP 플랫폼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GV60은 대중적인 모델이 아니라 프리미엄 디자인과 정교한 편안함 그리고 특별한 오너 경험을 원하는 소비자를 겨냥해 탄생했습니다. GV60의 외관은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기존 모델을 전동화한 것이 아니라 전기차만을 위해 새롭게 디자인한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제네시스 특유의 쿼드 헤드램프와 매끄러운 쿠페형 실루엣, 역동적인 캐릭터 라인은 우아하면서도 스포티한 인상을 줍니다. 일부 전기 SUV처럼 박스형이거나 과도하게 미래적인 느낌이 아니라 혁신과 고급스러움 사이의 균형을 절묘하게 잡아냈습니다. 컴팩트하지만 근육질 같은 비율은 도심 주행에도 잘 어울리면서 도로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차량에 가까이 다가가면 자동으로 돌출되는 flush door handle과 하나로 이어진 clamshell 보닛은 미래적인 이미지를 강화하고 브랜드의 상징인 crest 그릴은 전기차 특성상 간결해졌지만 여전히 제네시스의 정체성을 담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GV60의 인테리어는 미래지향적이면서도 따뜻하고 고급스럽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crystal sphere gear selector입니다. 전원이 켜지면 빛나는 구체가 회전하며 주행 모드 컨트롤러로 변하는데 이 장치는 단순한 조작 장치가 아니라 GV60만의 상징적인 디자인 요소입니다. 실내 곳곳에는 친환경 가죽 대체재와 부드러운 촉감의 마감재 재활용 원단이 사용되어 지속 가능성과 럭셔리를 동시에 추구하는 제네시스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개방적이고 정돈되어 있어 차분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와이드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통합했고 선명한 그래픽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그리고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합니다. 공조 컨트롤은 터치 방식으로 구현되었고 floating 콘솔 구조는 미래적인 이미지를 강화합니다. 전용 전기차 플랫폼 덕분에 바닥이 평평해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넉넉한 공간을 확보했으며 적재 공간도 일상적인 활용에 충분합니다. 보너스로 frunk라 불리는 앞쪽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GV60의 진짜 매력인 성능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GV60은 후륜 단일 모터 모델과 사륜 듀얼 모터 모델로 나뉘며 최상위 퍼포먼스 트림은 압도적인 가속 능력을 자랑합니다. 최고 출력 400마력이 넘는 듀얼 모터 시스템은 강력한 토크를 즉각적으로 전달해 제로백을 약 4초 만에 달성합니다. 여기에 부스트 모드를 활성화하면 순간적으로 최대 성능이 발휘되어 짜릿한 가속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주행 감각 또한 탁월합니다. 배터리가 하부에 위치해 무게중심이 낮고 정교한 스티어링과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조화를 이루며 민첩하고 안정적인 주행을 선사합니다. 도심의 좁은 골목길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자신감 있는 주행이 가능하며 뛰어난 방음 성능 덕분에 실내는 고요하고 안락합니다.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주행거리와 충전 속도입니다. GV60은 모델에 따라 약 370km에서 450km 정도의 주행거리를 확보했습니다. 특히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해 350kW급 충전기를 이용하면 10%에서 80%까지 단 18분 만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가정용 AC 완속 충전도 지원해 하루 일과가 끝나고 집에서 충전하면 충분히 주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 자체가 외부로 전력을 공급하는 VEL 기능을 갖추고 있어 캠핑이나 비상 상황에서 가전제품이나 다른 전기차까지도 충전할 수 있는 다재다능함을 보여줍니다. 안전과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제네시스의 강점입니다. GV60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전방 충돌 방지, 자동 긴급 제동 등 첨단 안전 기능이 기본 탑재됩니다. 특히 얼굴 인식 기술을 통해 키나 스마트폰 없이 운전자의 얼굴만으로 문을 열고 시동을 걸 수 있어 미래적인 편의성과 보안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으로 좁은 공간에서도 차량이 스스로 주차할 수 있어 실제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GV60을 특별하게 만드는 본질은 단순히 기술적인 스펙이 아닙니다. 제네시스는 전기차를 만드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럭셔리의 개념을 새롭게 정의하려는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고급 소재와 강력한 성능뿐 아니라 지속 가능성, 친환경적 가치, 인간 중심 설계가 모두 녹아 있습니다. 실내의 재활용 소재를 활용하고 첨단 디지털 인터페이스를 도입한 것도 이런 철학을 반영합니다. GV60은 브랜드 미래 전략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제네시스는 2025년 이후 출시되는 모든 신차를 전기차로 전환하고 2030년까지 전 차종을 전동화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GV60은 그 여정의 첫 번째 모델로 앞으로의 제네시스를 상징하는 선구자라 할 수 있습니다. 기존 럭셔리 브랜드뿐만 아니라 테슬라 같은 혁신적인 전기차 기업과도 경쟁할 준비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실제 소비자 반응 역시 긍정적입니다. 초기 구매자들은 독창적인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실내 첨단 기술에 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제네시스만의 프리미엄 ownership 경험인 발레 서비스, 무상 정비, 넉넉한 보증 정책 등을 통해 고객들이 차량 구매 후에도 특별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느끼게 합니다.
더 나아가 GV60은 전 세계적으로 진행되는 친환경 전동화 흐름에도 부합합니다. 각국 정부가 탄소 배출 저감을 추진하는 가운데 제네시스는 GV60을 통해 럭셔리와 지속 가능성이 충분히 양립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GV60을 소유한다는 것은 단순히 고급 전기차를 운전하는 것이 아니라 더 깨끗하고 스마트한 미래로 나아가는 여정에 동참한다는 의미를 지닙니다. 이 차는 감성적인 매력도 놓치지 않습니다. 디자인은 보는 이로 하여금 감탄을 자아내고 기술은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며 성능은 열정을 자극합니다. 이성적인 선택을 넘어 감성을 울리는 자동차야말로 진정한 프리미엄이라 할 수 있는데 GV60은 바로 그런 모델입니다. 오늘 GV60을 심층적으로 살펴보면서 우리는 이 차가 단순한 신차가 아니라 제네시스의 비전을 상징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럭셔리와 전기차 시대의 접점을 연결하고 역동적이면서도 친환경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하는 GV60은 제네시스의 첫 전기차이자 앞으로의 미래를 여는 첫 창입니다. 만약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 짜릿한 성능 그리고 지속 가능한 철학을 모두 갖춘 럭셔리 전기 SUV를 찾고 계신다면 제네시스 GV60은 반드시 고려해야 할 모델입니다. GV60은 단순히 기능적인 만족을 주는 것을 넘어 자부심을 느끼게 하는 차이며 럭셔리의 미래가 곧 전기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GV60 이야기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리고 더 많은 심층 자동차 콘텐츠를 원하신다면 꼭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전 운전하시고 호기심을 잃지 마시고 자동차가 만들어가는 미래를 함께 탐험해 나가시길 바랍니다.